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금요일, 또 우리가 지금 집중 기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기도의 축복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또한 우리가 말씀에 참된 순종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고린도전서 9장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이제 9장을 다 보게 될 것인데요. 우리가 어제까지 1절부터 14절을 이제 이틀에 나누어서 봤습니다. 자신이 사도의 권한, 그 권리를 가지고 있음을 설명한 후에 복음 전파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자신의 이 사도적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바울은 지금 말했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 15절부터 23절에는요, 이미 앞단락에서도 사도적인 어떤 권리에 대해서 절제했던 목적을 밝힌 바 있지만 더욱 직접적으로 그 목적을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좀 바울의 좀 중심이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이것을 좀 세밀하게 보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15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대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지금 바울이 다시 한번요, 서신을 통해서 확실하게 뭐하냐면 딱 명시적으로 자신이 사도로서의 부양받을 그 권리를, 그 권한을 뭡니까? 절대 쓰지 않겠다고 선포하는 부분이 지금 나옵니다. 앞에서 사도의 이 권리에 대해서 말한 것은 그런 권리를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렇게 나는 권리가 없고 나라고 해서 아내를 데리고 다닐 필요 권한이 없냐면서 막 이야기한 그 모든 것들은 뭡니까? 이 한마디로 말하면 좀 해달라 이게 아니라 나는 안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복음의 장애가 없도록 자신의 그 당연한 권리를요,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포기한 그 자체를 아주 자랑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자랑이 헛된 대로 돌아간다면 자신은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헛된 대로 돌아간다는 말은 이 자신의 중심, 이 결단이 허사가 되어서 다시 뭐 부양을 받는다든지 또 뭔가 이렇게 혜택을 보게 된다면 차라리 죽을지언정 나는 받지 않고 싶다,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강한 의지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 정도로 바울은요, 그 사도로서의 권리를 다 포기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이 절제에 대한 부분을 더 강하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16절부터 18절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맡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자, 이 16절부터 18절까지가요. 이어서 바울은요, 자신이 사도로서 당연한 권리인 부양받은 권리를 쓰지 않은 것은 진정한 상급, 상을 바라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 그 자체가요, 자신에게 뭡니까? 자랑이 되지 않는 것은 사도라는 그 직분자로서 당연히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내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한테 뭐요? 화가 있을 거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하라고 주셨는데 내가 안 한다면 내가 벌 받아야 될 거 아니겠냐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자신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분명히 확신했고 알았다는 거죠. 이 바울은요, 복음 전파가 그리스도로부터 자신에게 주어진 절대절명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딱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부득불 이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으로 딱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자신이 자원하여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산다면 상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러나 자의가 아니라 정말 주님의 지시 명령이기 때문에 한다고 해도 내가 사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다. 그럼 상은 뭐냐? 이 지금 18절에 나오죠. 내가 복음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이 사도적 권리를 이게 뭡니까? 이렇게 자기 이렇게 누리지 않았던 것, 쓰지 않은 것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위에서 부름의 상을 받는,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나한테는 상이라는 거죠. 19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합니다. 이제 19절부터 23절까지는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특히 19절부터 22절까지는 바울이 자유인이었으나 스스로 사도의 권리와 자유를 절제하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 자체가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울의 중심과 바울의 전도 방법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건데요. 자, 20절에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모든 사람에게 자신이 종이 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율법 아래에 있는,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을 얻기 위해서 바울은 그들의 종이 되고 그들과 같은 모습을 가졌다는 겁니다. 자, 바울은요, 베냐민 지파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유대교의 간섭과 가문의 명예를 뭡니까? 이렇게 가질 수 있을 만큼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진 거죠. 그런데요, 바울은 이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계기로 그 모든 것을 다 뭐요? 버려버렸습니다. 포기해버렸다는 겁니다. 이것을 다 포기할 수 있었던 것은 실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유대인을 선민으로 선택하셨던 목적이 명백해졌고 또한 율법이 그 의도된 목적에 도달했다는 뭡니까? 확신을 딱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바울은요, 율법의 완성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더 이상 그에게 율법이 개입할 여지가 없지만, 필요 없지만 그것에도 불구하고도요, 동족들이 율법을 너무나 중요시하니까 맞춰주고 지켜주면서요. 그래서 디모데에게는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할례를 행하는 일까지 하면서요, 그들의 마음을 얻고 이것이 중요하지 않지만 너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내가 맞춰줄 수도 있다라는 걸로 같이 그들에게 공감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믿음이 있지만 그들의 그 수준에서 믿음으로 이끌어가는 일들을 바울이 했다는 것입니다. 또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법 율법 아래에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합니다. 이 율법 없는 자는 두 번째 뭡니까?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에게 종이 되었다는 건데요. 바울은요, 율법 없는 자가 아닙니다. 유대인이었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율법을 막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율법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였지만 율법 없는 자들이 율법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 믿음이 중요하니까 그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맞추고 같이 먹어줄 수도 있고 같이 있어줄 수 있는 그런 뭡니까? 자유한 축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진짜 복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왔다는 것입니다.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바울은 유대인, 이방인을 넘어서요, 믿음이 약한 자든 또 뭡니까, 좀 그 수준이 낮은 자든 또 여러 가지 모양의 사람이든지 간에 그들과 같이 맞추고 그들과 같이 함께하면서 복음을 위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복음의 능력 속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자신의 자존심, 또 유대인이라는 민족주의 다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알고 나니까 다 배설물로 여겨버렸고요. 다 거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 참여하는, 바로 그 안에서 발견되려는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각 사람에게는요, 각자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맞지 않으면요, 갈등하고요, 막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근데 그 기준이 복음이면요, 누구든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거기서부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보고 우리는 수용하고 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진정으로 복음 속에 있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주 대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요, 하나님의 능력을 사실적으로 체험해버리면 됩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가고 영광 돌리는 성숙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기도가 뭔지를 이번 주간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알아도 기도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합니다. 성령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정말 기도하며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일에 방향 맞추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축복을, 그런 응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계속 고린도전서를 봐나가며 바울의 중심을 이해합니다. 어려운 부분들이 많지만 정말 우리가 핵심적인 것을 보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바울의 중심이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하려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기준으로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오히려 복음에 유익한 것을 위하여 그들과 맞추고 그들을 살려나가는 축복의 인생 되도록 지켜주시고 기도 속으로 깊이 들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